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율마들은 제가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율마들이에요. 네, 삽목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한 6년 전쯤 샀던 풀분에 있던 율마가 물 잘 주고 그랬더니 다행히도 죽지 않고 이제 잘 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는 너무 이제 칠레리 팔레리하게 자랐어요. 그래서 걔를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데 수형 잡고 그러는 것도 잘 모르고 일단은 안 죽이고 잘 키웠다는 거에 이제 뿌듯해서 가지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여기저기 다 잘라내고 났더니 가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율마를 그렇게 삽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 내리면 걔가 이제 자라서 또 하나의 율마가 생기잖아요. 저도 그렇게 시도해보고 싶어서 일단은 자른 것들을 물에다 꽂아놨어요. 그리고서는 몇 달이 지나는데 이웃님이 율마를 그렇게 삽목만 하면 죽어서 마사토에다가 꽂았더니 뿌리를 내렸다 하는 글을 보고서는 저도 이제 마사토에다 꽂고 저면관수를 시작한 거예요. 그렇게 한 3개월 지났더니 그 율마 가지에서 뿌리가 났더라고요. 얼마나 신통하고 반갑던지 그때는요. 그래서 그렇게 뿌리가 났는데 율마들이 뿌리가 좀 예민하잖아요. 그래서 저 뿌리 난 거를 막 건들 수도 없고 그래서 걔를 흙에다가 심었어요. 하나씩 하나씩. 가지 그 이파리는 말도 못하게 이제 앙상하죠. 그렇게 하나씩 심어 놓고서는 있었어요. 그랬더니 다행히 또 걔네들이 쑥쑥 잘 자라는 거예요. 어미 율마도 쑥쑥 잘 자라고. 그래서 너무 신통하잖아요. 율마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율마들도 키우고 싶고 율마에 대한 정보를 자꾸 보다 보니까 외목대로 핫도그형, 동그라미 율마 너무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또 그렇게 키우고 싶어서 율마를 이제 또 한 2개 정도 더 들였어요. 그래서 들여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수형을 잡겠다고 걔네들을 가지를 쳤어요. 근데 이번에 이제 가지 칠 때는 알잖아요. 아무렇게나 된 거를 뿌리를 내리면 나중에 수형 잡기도 힘들고 얘네들이 못생겨진다는 걸. 그래서 이제 예쁜 외목대를 기대하면서 그 가지치기 해서 나온 가지 중에 예쁜 것만 골라갖고 또 삽목을 하는 거예요. 마사토에다가. 그랬더니 또 한 몇 개월 지났더니 또 뿌리가 잘 내렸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삽목했던 아이들 가지는 이렇게 곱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
얘네들은 불과 지금 1년 반 된 거예요. 가지치기 해서 물에 꽂아서 뿌리 내려서 그런지 1년 반 된 건데 굉장히 잘 자랐죠? 얘가 작년에는 1년 내내 걸이대에 있었어요. 좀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서 걸이대에 내놨더니 역시 이렇게 짱짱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얘하고 또 그 전에 삽목했던 애들, 얘네들도 걸이대에서 살았죠. 그랬더니 이렇게 역시 잘 자랐어요. 율마들이 햇빛 보고 통풍 잘 되고 그런 데 있으면 역시 잘 자라요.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게 짱짱해요. 잎이. 올해는 걸이대에 제라늄들을 좀 내놔서 키워보고 싶어서 율마들이 올해는 그냥 올해부터는 이제 이렇게 베란다에서 살게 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애는 새로 들였던 율마인데 이 작은 아이들 엄마가 얘예요. 얘 수형을 잡겠다고 외목대로 키워보겠다고 화원에서 살 때 외목대 밑에를 만져보면서 <laughs> 외목대인 거 확인하고 그리고 데려왔거든요. 밑에 이제 가지 많던 거 그 가지를 잘라내서 삽목해가지고 이렇게 아가들이 같이 태어나서 아가들이 뿌리를 내려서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. 삽목해갖고 저 율마 많죠? 완전히 율마 부자랍니다. 그래갖고 작년에는 또 얘네들 삽목하고 또 얘네 이 삽목이들 다 모아놓고 기념 촬영도 했었어요. 스스로 어찌나 이렇게 율마를 죽이지 않고 키워내니까 기분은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그대로 키워보겠다 해가지고 뭐 순딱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걸이대에서 그렇게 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파리들이 들쭉날쭉하고 뭐 잎은 엉망이에요. 그래도 이제 올해는 얘네들 순따기 하면서 조금 더 이렇게 다듬으면서 그렇게 키우게 될 것 같아요. 이제 예쁘게 순따기 해서 다음에는 예쁜 모습 다시 한번 소식 전해드릴게요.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